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코너 삼 분의 팁입니다. 여러분들은 삼각대 스탠드를 이용하여 영상을 혹시 찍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삼각대를 이용해서 영상을 찍게 된다면 영상의 흔들림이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가끔 우리는 영상에다가 흔들림을 줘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꼭 삼각대로만, 삼각대로 고정해서 찍어야 되는 상황이 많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곳에서 어떠한 이펙트를 다운받아야 될까요? 돈을 주고? 자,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애프터 이펙트를 켜시고 영상을 composition으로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영상 단축키 P를 누르시거나 transform에서 포지션을 찾아주십니다. Keyframe on off 버튼인 시계 모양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Alt를 누르시면서 왼쪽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expression이라고 빨간색으로 무엇인가 생성됩니다. 명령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타임라인을 보시면 transform, position이라는 글자가 보이실 것입니다. 마우스를 클릭하셔서 wiggle 오 쉼표 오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시지 말고 다른 곳을 그냥 클릭하시면 자동적으로 완성됩니다. 앞에 있는 오가 흔들림의 세기이고 뒤에 있는 오가 얼마만큼의 양입니다. 그러니 적당한 흔들림을 원하시면 wiggle 앞에는 오, 뒤에는 일로 하시면 적당한 흔들림으로 변합니다. 반드시 저대로 정확하게 명령어를 치셔야 됩니다. 네, 끝났습니다. 이대로만 하면 이제 우리는 영상에 흔들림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